오엘이디 쪽으로 성공적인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엘지 디스플레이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오후 한 시 삼십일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삼사이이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는 이 엘지 디스플레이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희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엘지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해나가는 모습이 이제 확인되고 있어요. 아, 그쵸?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어, 만약에 이제 대형 오, 대형 오엘이디 있잖아요. 오엘이디 티비. 그 대형 오엘이디 패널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탄력을 받고 있는 거면 얘는 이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네. 왜냐면 마진이 제일 많이 남는 게 이 지금 디스플레이 뭐 중소형 오엘이디 뭐 핸드폰용으로 이제 많이 파는데 그것보다 그냥 제일 좋은 거는 대형 오엘이디 하나 갖다 파는 거거든요. 마진이 제일, 가전제품 쪽에서 마진이 제일 많이 남는 건 티비하고 냉장고하고 뭐 저 세탁기 이런 거거든요. 사실 이건 마진이 제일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이 만약에 이 티, 뭐 지금 이제 엘지 쪽 엘지전자가 냉장고하고 세탁기는 잘 만들, 잘 파니까 요즘 엘지전자가 얘네, 이 엘지 디스플레이한테 대형 디스플레이 보급 받아가지고 지금 오엘이디, 올레드 판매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잘 판매만 된다면야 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십만 원 넘어갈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주가를 견인하고 있는 건 대형 오엘이디 때문은 아니고요. 이 중소형 오엘이디 패널 그리고 엘시디입니다. 이게 중소형 오엘이디는 뭐냐면 지금 이제 원래 이제 엘지전자가 스마트폰 사업부도 영위를 했는데 그 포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응당 엘지전자 쪽에 이제 최우선 배정이 됐던 그 물량들이 애플 쪽으로 이제 팔려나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플에서는, 애플은 이제 재벌 기업은 아니잖아요. 대기업이긴 해도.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디스플레이를 생산할 수는 없거든요. 자기가 직접 뭐 생산 라인 만들어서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그거에서 십수년 동안 경험을 축적하고, 그리고 고의적 일부러 이제 가격을 안 올려요. 옛날에 막 저 가격 올린다, 뭐 독과점 뭐 이런 식으로 안 해요. 그렇게 되면은 경쟁 기업들이 막 우후죽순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을 낮췄으면 낮췄지 올리지 않는다고요. 보시면 어, 엘지하고 삼성하고 주로 이제 대만 쪽으로 이제 디스플레이 패널을 많이 공급을 받아왔는데, 최근에는 이제 중국 쪽에서도 이제 바-, 보급을 받, 아니, 저 공급을 받고 있었는데, 이제 엘지 쪽에 이제 비중이 많이 신-, 실리는 거죠. 애플 차원에서는 이게 세계의 경쟁자 아닙니까? 물론 이제 애플이 삼성전자보다 핸드폰을 세 배 정도 마-, 더 많이 팔긴 해도 시가총액 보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사백조 정도인데 애플은 천오백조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에 맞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애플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물론 이제 엄청나게 애플이 세긴 해도 이 삼성이 좀 삼성 디스플레이가 납품하는 거를 받기가, 물론 이제 엘지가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제 분산식으로 그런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하고는 있긴 하지만, 엘지가 이제 그런 면은 좀 안 나오고 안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어, 이 엘지 쪽으로, 보-, 엘지 디스플레이 쪽으로 공급을 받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엘지 디스플레이는 그 힘을 받아서, 아, 나는 더 나아가서 이제 삼조 원 가량을 추가 투입을 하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핸드폰 판매에 있어서 애플의 좀 이제 삼성을 잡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예, 삼성을 잡겠다, 이런 식으로. 그 영혼의 맞수 아닙니까? 엘지는 삼성을, 어, 라이벌로 보지만 삼성은 엘지를 라이벌로 안 봐요. 우리나, 우리나라 사람 눈으로 보기에는 둘 다 똑같은 대기업인데 삼성이 훨씬 큽니다. 예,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엘시디 부문에서는 왜 이제 얘네들이 힘을 받고 있냐면, 원래는 중국 쪽에서 얘네들이 이제 중국이 이겼어. 지금도 엘시디 패널 일 위는 중국 업체예요. 그런데 이제 원래는 엘시디가 이제 최신 기업, 최신 기술이었을 때가 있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어 막 인력 많이 빼와가지고 막 연봉 세 배 두고 연봉 다섯 배 줄 테니까 여기서 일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술 빼내오고 뭐 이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성공적으로 엘시디, 적어도 엘시디 부분에서는 삼성하고 엘지를 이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엘지하고 삼성은 엘시디 패널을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가 나는 거예요. 뭐 판관비 관리 뭐 이런 것도 다 이제 보고 저기 상황을 가정을 해서, 그래서 아예 그냥 판매를 안 하고 이제 판매 중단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생산 라인도 중단하고 그 라인을 이제 중국 쪽에 팔려고 하다가 어 중국 쪽에서 이제 비오이가 엘시디 가격 패널을 이제 올리니까 오히려 더 이제 그 가격이면은 엘지하고 삼성 거 살지, 사지 하면서 이제 그 미, 그 저 소비 심리가 돌아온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제 대대적인 이제 요 시너지를 받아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은 또 이제 엘시디 가격 다시 또 떨어지려고 하고 있죠. 이제 그 코로나 좀 안정화되면서 중국 쪽에서도 좀 다시 어 이제 다시 이제 엘지나 삼성 쪽으로 고객들을 뺏기니까 그거 다시 가져오려면 가격 낮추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가고 있고, 빠르게 이 잠깐의 어떤 그런 부분적인 이점을 살려서 오엘이디 쪽으로 성공적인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요 상단에, 어, 저희 AP투자연구소의 배너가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어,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누르시면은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오전 중으로 무료 추천 종목을 두 개 내지는 세 개 정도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예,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에, 어, 삼십 일 기준으로 이제 소개를 해 드리자면 여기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네, 저희 회사 소개 나오고 있고요. 뭐 이렇게 자, 요렇게 오늘은 이제 세 개가 나왔는데 뭐 대표적으로 하나만 딱 들어가지고 말씀드려 보자면 현재 시간 아홉 시 유라테크 현재가 만 이천칠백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만 삼천백 원, 손절가 만 이천 원으로 대응. 뭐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이제, 어, 딱 리딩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유라테크 뭐 사 분 만에 일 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말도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무료로 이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들어와셔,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또 꿀팁이 하나 있어요. 이 테마주 검색기라고 무료로, 어, 투자에 도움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검색기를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전문가들이 이제 머리 싸매고 만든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다 돼요. 그리고 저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거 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이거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로 저희들이 이제 배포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피씨면 피씨 다운로드 누르시면 되고, 뭐 안드로이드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이거 누르시면 바로 그 플레이 앱스토어로 이제 가가지고 가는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